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응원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 청소년들이 지난주 캠프를 잘 마쳤습니다. 어제는 이 캠프를 진행했던 목회자들이 모여서 이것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캠프를 마치면서 실시한 설문조사를 토대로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캠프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를 물었는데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매우 만족한다라고 대답했고요. 사십일 퍼센트의 학생들이 대체로 만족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캠프에도 꼭 참석하겠다는 학생들이 칠십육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작은 교회들이 연합하면서 누렸던 은혜가 매우 큽니다. 내년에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또 잘 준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계속 이렇게 말씀으로 세워져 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열방을 향한 심판을 선언하는 말씀 가운데서 마지막 나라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대상은 바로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 예언이 이 열국에 대한 심판 예언 중에서 가장 길게 언급되는 것을 봅니다. 왜 그럴까요? 유다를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바벨론이 쓰임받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 바벨론을 다루는 데 있어서 더욱 엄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주변 나라 열 개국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것을 기록한 것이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나라들은 어디서부터 시작했나요? 애굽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그리고 어제 나눈 말씀이었죠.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 그리고 마지막은 오늘 오십 장에 나타나는 바벨론입니다. 이게 오십일 장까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의 막대기로 잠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결국에는 북쪽에서 나온 어떤 나라에 의해서 함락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들이 한 행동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익, 제국의 이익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엄하게 심판하십니다. 우리 일 절 이 절을 다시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자, 여기 보시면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 그랬는데 바벨론은 나라 이름이고요. 갈대아는 민족의 이름을 뜻합니다. 창세기 십 장에 보면 바벨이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것을 보는데 비씨 십팔 세기 함무라비 왕 때 전성기를 이루다가 철기로 무장한 히타이트족에게 멸망을 당한 나라가 바로 바벨론인데 역사에서는 이것을 고대 바벨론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비씨 육백이십육 년에 시작되어서 비씨 육백팔 년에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중동 지역의 패권 국가로 등장한 나라가 또한 바빌로니아입니다. 그것을 신바빌로니아, 성경에서는 바벨론 제국이라고 부릅니다. 이 절을 보실까요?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러진다 하라.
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전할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셨는데 그 내용을 전하라고 하시면서 몇 가지 명령어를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라, 또 이르라, 이런 어, 동사들이 사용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치신다라는 것이 이것은 변개치 않으시는 분명한 선언이라는 것을 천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여러 신상들, 우상들은 물론 벨, 그리고 므로닥까지 부스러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에서는 최고의 신이 무엇이죠? 바알입니다. 그렇게 바알이 최고의 신으로 추앙을 받듯이 이 바벨론 지역에서는 므로닥이라고 하는 것이 최고의 신으로 추앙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고 우상들은 부스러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므로닥을 최고의 신으로 숭배했을지 몰라도 그것은 역시 우상일 뿐이기 때문에 바벨론이 무너질 때 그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음을 지금 풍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들의 무능함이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사 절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의 뜻이 나옵니다. 바벨론 사람들에게는 이날이 심판의 날이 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바로 구원의 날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보십시오. 그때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돌아온다라고 하는 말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벨론 포로에서 조국으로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나 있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 품 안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그것을 의미하는 어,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듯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어, 솔로몬 이후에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제국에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방 땅으로 끌려가게 되죠. 근데 끌려가 있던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함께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자, 역사적으로 이 나라들이 망한 시점도 다르고 끌려가서 정착했던 곳도 다르지만 이 회복은 어떻습니까? 동시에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둘로 나뉘어져 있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더 이상 대적하는 관계가 아니라 형제 관계로 회복됨을 의미합니다. 자, 육 절을 보시면 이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시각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내 백성, 또 잃어버린 양떼라고 말씀하십니다. 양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보호할 장치가 아무것도 없는 짐승이죠. 맹수처럼 날카로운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 이빨이나 발톱도 없고요. 그렇다고 굉장히 빠르지도 못합니다. 그나마 있는 뿔은 뒤로 감겨 있어서 자기를 보호하는 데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게다가 시력도 바로 앞에 정도밖에 볼 수 없는 근시안입니다. 그래서 양들이 있어야 할 곳은 언제나 우리 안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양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대리인의 역할을 해야 되는 영적 지도자들이 양들을 바르게 인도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양들이 산으로 언덕으로 돌아다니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수와 같은 바벨론의 먹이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바벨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은 북쪽에서 오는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해서 정복을 당하게 되고요. 그들에 의해서 심한 약탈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것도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쥐어주신 그 심판의 막대기를 무자비하게 휘둘렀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힘은 자기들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교만이 하늘을 찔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맡기셨던 것을 도로 되찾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잘 나갈 때 조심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가 사실은 위기입니다. 그때 넘어지기가 쉽고요. 그렇게 넘어지게 되면 일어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에게도 나름 가지고 있는 힘이 있습니다. 돈도 있을 수 있습니다. 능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함부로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 능력이 있어도 자제해야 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장거리 선수는 결코 단거리 선수처럼 오버페이스하거나 힘을 한 번에 몰았으면 안 되는 것이죠. 강약을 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비행기가 그렇습니다. 비행기는 빨리 뜬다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잘 떠야 할 뿐만 아니라 잘 비행해서 가야 되고요. 또 잘 내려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최연소 합격, 최단기 성공, 대박 신화 이런 말들을 막 좋아하고 쫓아가는데 그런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합당한 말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사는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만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세상에 나만의 것은 없습니다. 태어날 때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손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맡기신 분의 뜻이 있을 텐데 그 뜻에 맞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바벨론은 그 부분에 있어서 실패했다라는 것이죠. 마치 그것이 자기 것이냐 마음대로 쓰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권력자들, 세도가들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바벨론 같은 운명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따로 계십니다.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는 분이 지금도 여전히 친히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분을 아는 것이 능력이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것이 진정한 힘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시간과 재능을 주님을 위해 기꺼이 내어드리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재능, 시간, 물질, 기회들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쓰시도록 내어드리는 복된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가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굽어지고 어그러지고 깨어진 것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의 공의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